흐아! 흐! 오우, 쉣!
공격받고 있어요, 친구들.
이 녀석 놀 줄 아는 녀석인가? 흐아! 으아!
주문하신 탕짜 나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보해 멋있어. 사랑해.
아, 고맙습니다. 너무 사랑하지 마시고요. 좋아해 주세요.
제가 점프 마스터예요.
감사합니다.
실망시키지 않을 거예요.
그 사랑해 주실 거면은 그 이쁜 누나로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적 발견. 간다.
어, 뭐야, 왜 스탑해? 어디 갔니? 여기요.
적 발견. 적에게
어, 왜 느려? 왜 느려? 왜 이리 느려? 어우, 느려 죽겠어.
장전 중. 적을 더 쓰러뜨렸어요. 걱정하지 마요. 내가 있으니까.
응, 너 올 때까지 계속 살릴 거야. 수고해.
다른 군대가 공격 중인가 봐요.
오. 와우, 다 맞췄다.
수류탄이다.
오른쪽으로. 판단 지렸다.
장전 중. 그래플 이동. 적에게 공격받고
힘내 우리 팀. 버티면 내가 빼고 갈게.
장전 중. 도와줄게요, 친구.
오면 오던가. 우리 왔으면 피 개 많거든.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뭐야 너 어디 뭘 보고 쏘는 거야? <laughs>
테르밋 수류탄 공격. 실드를 충전. 적이 가까이 있어요.
치킨쿤 요즘 유튜브 너무 재미난 거 같아. 그래서 그런데 다음 만화 때 나옴.
다른 분대가 공격 중인가 봐요.
아니, 샷건이 데미지 나오는 거 실화야 도대체?
탄약이 필요해요. 장전 중. 도와줄게요, 친구.
실드 충전 중이야.
오, 궁금해서 들어와 봤어요.
세열 수류탄 공격.
7.
친구들, 실드를 충전하는 중.
오!
짚라인 설치 중.
얘들아, 돌고 있어. 버티면 이겨.
한 팀을 다 해치웠어. 이제 장비 좀. 저쪽에 목표가 있어요.
친구들, 여기로 가자.
사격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오, 맛있어.
장전 중.
우리가 잡은 게 챔피언이야? 한 방거리도 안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에바 쓰면서 느끼는데 <laughs> 날먹하기 너무 좋아.
장전 중. 수리 중입니다.
<laughs> 아니, 뭔가 실력으로 이기는 느낌이 아니야. 그냥 이것만 하면은 뭔가 이길 것 같은 자신감이 확 들어 그냥. 이유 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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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
장전 중.
Enemy crack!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아, 올라갈 걸 그냥. <laughs> 나도 알고 있었는데. 근데 이겼다. Q를 왜 안 끝니 너? <laughs> 날라다니는 거 봐.
목표와 마주쳤어요.
나이스. 라라 먼저. 아, 라라 아니구나. 왓슨이구나.
방금 킬리더를 죽였다. 좋아, 이제 뭘 하지?
근데 님들 저거 돌리는 것도 실력인데? 어?
믿을 수가 없네.
그니까 저거 잘 못 돌리면은,
다행인 줄 알아. 공격받고 있어.
잘 못 돌리면은 저거 끊기거든?
저 빨리 간다.
저 녀석 돌릴 줄 아는 녀석인가 봐.
부활 비컨을 설치하지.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적에게 사격 개시.
너가 견제해, 너가 견제해, 내가 살릴 테니까.
아크스타다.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실드 충전 중.
실드 충전할게.
나 2, 3배율 하나만. 고마워. 하나 다운이.
실드 충전 중이야.
하나 고마워.
더 쓰러뜨렸어요. 목표 발견.
일단 가고 생각할게. Let's go! 아, 돌아가! 위에 있어, 위에 있어!
나요.
어, 없나? 해치웠나?
네가 킬 리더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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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저쪽에 적이 있어요.
역시는 역시였구만. 어디 더러운 활쟁이가 있어.
장전 중.
저쪽에 적이에요.
잠깐만, 이 활쟁이 쏘는 게 왼쪽에서 오른쪽을 쏘고 있는데?
Grapple 사용 중.
속도까지 30초 남았어.
여기 body shield예요.
거리는 얼마 안 돼.
레벨 4예요.
잘 잡았어. 대단해.
그래, 여기서도 사운드 들렸어.
적 발견.
장전 중. 애쓰고 있군.
적이에요.
뭔가 들려.
10초. 링은 꽤 가까워요.
이거 에바야.
짚라인 설치.
무지성 푸시.
아크스타 공격. 아크스타 투척. 아크스타 공격. 아크스타 투척.
다운이.
적과 마주쳤어요.
알아들었어.
여기 글러브는 있으니 한번 뼈를 부숴보자고요.
정정당당하게 싸우자는데?
조금만 더 가면 링 안이야. 시간은 30초 남았어.
예헤이! 흐아! 흐! 오우, 쉣!
받고 있어요, 친구들.
이 녀석 놀 줄 아는 녀석인가? 흐아! 으아!
나도 스릴은 좋아하지만 이제 가야 해.
으! 아! 난 졌어!
케어 패키지 진입 중. 전 전리품이 좋아요.
여기 응급치료 도구야.
아니, 저는 무슨 뭐 태권도 배워서 돌려차기 하는데, 여러분들 팽이 마냥? <laughs> 아니, 이거 어디서 배웠어, 이거? 저거 철권에 있는 거 아니야, 저거? 그 진으로다가 위로, 위로 저거 하면 되는데? 어? 팽이 마냥 도는 거?
여기 이번 새로운 킬 리더다.
오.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